존경하는 <clears throat> 유림 여러분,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. 1년 중에 가장 추운 계절이 소대한인데 대한이 소한추위에 와서 얼어 죽었다고 해서 가장 추운 계절입니다. 요전에도 뭐 영하 19도까지 아주 추운 날씨 있었는데 오늘은 제천 유림 또 총회합을 위하는 듯 천지신명께서도 돕는 듯 날씨가 조금 푸근합니다. 햇빛이 좀 따스합니다. 이 다 유림 총회를 위하는 듯합니다. 첫째는 향교와 유림의 총화당절을 진심으로 빌겠습니다. 그 유림 여러분, 첫째는 늘 건강이 제일이니까 항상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인간오복 수의선인데 인간오복 수의선이 오래 하려면 첫째 건강을 유지해야 되거든요. 그 유림 여러분 늘 건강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또 두 번째 부탁드린 거는 백인당조가 요 태화지기상이라는 말이 있어요. 100번 참는 가운데 태화기상이 있다. 지금 시국이 어렵고 사람이 살다 보면 좀 어려운 일이 많이 있어요. 그럴 적에 늘 인내력으로다가 극복을 해야 된다. 인중유복이요 참는 가운데 복이 있고 인중유덕이라 참는 자에는 늘 항시 덕이 따른다고 했으니까 시국이 어렵고 또 가정에 혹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늘 인내력으로 늘 극복해야 돼. 그러니까 사람은 열을 올리지 말아야 된다. 열을 올리는 것이 백병지원이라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열을 올리지 않으려면 늘 인내력을 많이 양성하는 게 그게 아주 건강에 유의하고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인의예지 신언인데 인의예지 신이 인의예지가 사덕이요. 사람은 사덕을 갖춰야 된다 그러거든. 그 인의예지 신을 붙이면 믿음이라고 하면은 이건 오상이 됩니다. 다섯 가지 떳떳한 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유림의 정신은 인의예지를 숭상하면서 인의예지를 준수하면서 인의예지를 늘 지키는 겁니다. 끝에 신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. 신이라고 하는 거는 신뢰가 끊어지면 안 되거든요. 사회적으로도 지금 분란이 일어나는 게 여당과 야당의 신뢰가 흔들리기 때문에 불신을 하고 정쟁이 일어나는 겁니다. 가정에도 매일 마찬가지예요. 부자 부부간에 부자간의 신뢰를 지켜야 되고 부부간에도 신뢰를 지켜야 되고 또 형제간에도 신뢰를 지켜야 되고 이웃간에도 신뢰를 지켜야 되고 우리 유림간에도 가장 중요한 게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. 신뢰가 떨어지면 안 돼요. 가장 중요한 건 믿음을 꼭 지키고 신뢰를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끝으로 늘 우리가 살고 살아가는 게 희망이 있습니다.
죽을 때까지 사람은 희망을 가지고 있는 거지 희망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거거든. 지금 18%가 학생들이 대학교, 대학원을 나온 사람들이 취업을 해서 뭐 하느냐, 나라에 뭐 희망이 있느냐. 취업을 안 한 사람들이 많고, 장가를 가서 뭐 하느냐, 장가를 가서 애를 낳아서 뭐 하느냐, 그런 희망이, 장가를 가서 애들을 낳으면 희망이 있는지 희망을 가지지 않고 그런 절망적으로 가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옛날에는 밥상에서 뭐 지도하고 이래 했는데 지금은 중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 나오고 취업하고 그러면은 떨어져 있으면서 집에 와가지고 어른들하고 어디 밥상 교육이라고는 받아볼 수 없고, 또 지금 젊은이들이 밥상 교육이라고 하면 어른들이 넌 이래 이래 해라 이래 이래 하면 그걸 반갑게 받아들이지 않고, 우리 집에 가면 어른, 꼰대가 꼰대 얘기한다, 꼰대라고 얘기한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사회 풍조가 많이 바뀌고 뭐 이래 했는데, 희망을 자식들한테도 늘 희망을 좀 불어주시기 바랍니다. 첫째는 유림 존경하는 유림 여러분, 첫째 늘 항시 건강하시고, 두 번째는 아무리 어려움이 있더라도 늘 인내력으로 서로 극복을 하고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인의예지 신을 지키면서 늘 신망을 가지고 동료 간에나 친구 간이나 사회 간이나 유림 간에도 꼭 신뢰를 꼭 지켜 주시고, 늘 또 희망을 잃지 말고 자식들한테도 늘 희망을 불어넣어주고, 또 죽을 때까지 사람은 희망이 있답니다. 희망이 없으면 안 되거든요. 또 희망을 이래 가지시고 어려운 갑진년을 지나고 희망찬 을사년을 맞이하면서 늘 가정에 좋은 일 많이 있으시고 모든 액운을 소멸하고 만사형통하시며 우리 유림 여러분 힘차게 힘차게 희망을 가지고 전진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